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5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머리 숙였사오니 이 시간 성령께서 친히 우리 심령을 주관해 주시고 어루만져 주셔서 마음의 문이 열리고 복음을 받을 수 있는 그릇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본문 속에 흐르는 진리의 말씀이 생명이 피가 되고 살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과 심령을 만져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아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대언하는 대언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인간의 사사로운 생각으로 말씀을 깨어 맞춰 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주시는 말씀만 대언하여 영광을 주께 돌리고 전하는 전하 듣는 모든 자들이 함께 은혜를 받고 주님을 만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끝없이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물처럼 복음이 흘러나오게 하시옵소서. 이 말씀 속에 흐르는 진리와 생명의 말씀 속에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의 그릇들을 키워주시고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시켜 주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심령이 깨끗이 청소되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시옵소서. 모든 시종을 성령께 의탁하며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심성 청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2장에 보면 주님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셨을 때 포도주가 부족해가지고 물로 좋은 포도주를 만들어서 혼인잔치에 참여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게 됩니다. 이 영적 혼인잔치에 초청받은 자들이 그럼 누구냐? 오늘날 교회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자들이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기서 좋은 포도주, 바로 복음을 먹은 자들에게는 심령성소에 들어가서 그 심령에 들어있는 사망의 영들, 짐승들을 모두 몰아내주는 영적 원리를 따라서 심령성전을 청소하시게 되는 겁니다. 이런 영적 배경을 바탕에 깔아놓고 오늘 말씀에 들어간다면 보다 은혜가 될 걸로 믿습니다.
본문에 들어가 보면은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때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아야 될 것은 가나의 혼인잔치에 초청받은 자들이 물로 만든 포도주, 좋은 포도주를 먹고 나면은 영적 유월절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주님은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는데 그 예루살렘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심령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심령 안에 주님이 들어오시는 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은 성전 안에서 우리 심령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놀라운 것은 우리 심령 안에 소라는 짐승이 있고 양이라는 짐승이 있고 비둘기라는 짐승이 있습니다. 이것을 파는 사람들은 과연 누구냐 이거죠. 바로 이런 짐승을 파는 사람들은 사단의 불의의 병기가 되는 쓰임받는 그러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논리를 가지고 내 심령에서 역사하는 그 존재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았다는 거죠. 이것은 물리적으로 보지 마시고 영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물리적으로 보면 돈을 바꾸는 사람이 앉아있는 것이지만 우리 심령에 어떻게 돈을 바꾸는 사람이 앉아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돈 바꾸는 사람의 영적 의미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곧 세상 것으로 이용을 해서 물질적인 믿음, 물질을 추구하는 믿음을 만들어가는 영적 의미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와 양과 비둘기, 돈 바꾸는 사람, 이건 모든 것이 뭐냐? 혼적이고 율법적인 믿음의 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단어들이 혼적이면은 소가 되고 양이 되고 비둘기 파는 사람이 되고 돈 바꾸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영적 단어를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면은 초등학문으로 깨달아서 이 단어 말씀의 그 단어들이 복음과 율법의 관계라는 것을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죽었다 깨어나도 복음 쪽으로 넘어가기 어렵습니다. 소, 양, 비둘기가 뭡니까? 마태복음 요한복음, 자, 이런 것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이 속에 있는 이 말씀 속에 흐르는 진리와 생명을 바꾸는 자예요. 우리가 복음이 생명인데 율법으로 바꿔놓는 사람들이 이것을 초등학문 지식으로 우리 심령을 바꾸는 영적 원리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양이나 소를 다 속에서 내어 쫓으시는데, 그럼 이 영적 원리가 노끈은 뭐고 채찍은 뭘까요? 노끈은 무엇이겠습니까? 잘 끊어지지 않는 끈을 만들었죠. 채찍이 뭡니까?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과 연단이 채찍이에요. 이 노끈이라는 것은 절대 그것이 쫓겨나갈 때까지 끊어지지 않는 연단과 경건의 훈련을 시키는 영적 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연단과 경건의 훈련을 시키면서 심령에 들어있는 양이 좋은 것 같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에 죽었잖아요. 내 죄를 계속해서 죽어야 되는 이 양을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소도 쫓아내야 되고 돈 바꾸는 사람, 이 모든 것을 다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심령에 이것이 남아있으면 율법적인 믿음을 절대 벗어나실 수가 없어요. 좋은 포도주라는 것이 진리의 말씀을 상징하거든요. 진리의 말씀을 먹으면 바로 경건의 훈련이 찾아와서 고난과 연단 속이 찾아와서 회개를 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진리의 말씀을 씨를 뿌리는 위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좋은 포도주를 먹고 나니까 바로 주님의 심령, 진리의 성령으로 우리 심령에 들어오셔가지고 인생 채찍을 들어서 성령이 오시면 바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는 노끈의 채찍이 바로 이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심령에 들어있는 양소, 돈 바꾸는 이런 혼적인 논리를 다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 논리가 바로 죄고 양이고 소고 짐승인 거예요, 여러분. 여기 상이 뭡니까? 물리적으로 우리가 상을 놓고 밥을 먹고 이러는 상을 얘기하지만은 아니에요. 그걸 얘기하는 이 상을 엎으시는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상을 가지고 쫓아가고 있던 그 현상, 이런 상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다 뒤집어 엎어야 돼요. 깨버리고 다시 3일 만에 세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뒤에 가면 나옵니다. 이게 다 영적 원리가 다 나오게 됐어요. 이 상을 엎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가졌던 이상들을 다 깨버려야 돼요. 율법적인 믿음에서 가졌던 이 이상들을 다 깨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추구했던 그 상태를 다 깨버려야 되는 거예요. 왜요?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상인, 돈 바꾸는 상이요, 양이나 소를 현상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비둘기 파는 사람에게 이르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였습니다. 보세요. 비둘기 파는 사람에게 이렇습니다. 그럼 비둘기 파는 사람은 과연 누구냐 이거죠. 물리적으로 보면 그 번제들이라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걸 얘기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율법적인 말씀을 내 심령에서 주고 있는 사람들, 그 혼적인 논리를 주고 있는 사람들을 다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 논리들을 다 쫓아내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 심령이 거룩하게 되지. 그 논리를 깨트리지 않고 그 상을 엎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장사하는 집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가 진리와 진주 보화를 값없이 사라 그랬죠. 장사하는 집인데, 우리 심령이 장사하는 집인데 혼적인 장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영적인 장사를 하지 못하고. 어차피 장사는 하는 거예요. 매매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혼적인 장사를 하고 있는 집을 만든 거예요. 뭘 팔아요? 소, 양, 비둘기, 돈 바꾸는 거. 이런 영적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아, 제자들이 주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을 딱 보니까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 자, 보세요. 우리가 오늘날 교회에 들어가서 율법적인 분들은 열심히 주의 전을 사모하고 아침 저녁 닦으면서 새벽 기도하고 주일 성수하면서 수요 금요기도 참석하면서 주의 열심을 내고 있어요. 근데 그것이 오히려 자기 영혼을 삼키는 역사가 일어난대. 왜? 율법적인 믿음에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지만 주님은 율법적인 믿음을 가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그랬잖아요. 자기 영혼을 오히려 삼키고 있어. 왜? 복음을 넘어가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것이 최고인지 하고 여기가 조산이 초가집을 짓고 거기에 들어앉아 있으니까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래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자, 놀라운 것은 그러한 일이 벌어지면 제자들은 이것이 우리의 열심히 자기를 삼키는 영적 원리를 깨달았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뭘 구하요? 표적을 구하고 있다. 표적을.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들이 아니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오늘날도 수많은 기도원에서 표적을 따라서 뒹굴고 있죠. 휙휙 하면서 막 뒹굴고 난리가 나죠.
믿음 성장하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과정이긴 하지만 거기에 매여서는 큰일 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유대인들에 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표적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좀 들어가 봅시다. 마가복음 8장 11에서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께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에 깊이 탄식하며 가라사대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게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저희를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표적을 구하는 자들을 떠나서 건너편으로 가버려. 주님은 그들과 상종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도 표적을 구하고 있다면 빨리 회개하고 복음으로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왜 표적을 구합니까? 자, 주님은 내 영혼이 오른손이 실족시키면 오른손을 잘라버리고 천국으로 들어오라 했고, 다리가 실족하면 다리를 잘라서라도 천국에 들어오라고 하는데 표적을 구한다. 표적은 구하지 않아도 주시는 선물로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그걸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진리의 말씀과 영생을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말이죠. 사루 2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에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뭐예요? 악한 자의 임함은, 영적 유대인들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을 바라는 거예요. 참 표적과 기적은 뭘까요? 우리 영혼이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것이 참 표적이요 능력이요 기적인 거예요, 여러분. 죄인이 천국을 간다, 이것보다 더 좋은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이 기적을 바라야 되는데 병 고치고 귀신 쫓아내서 그 눈으로 보는 즐거움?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영적 능력과 표적은 우리가 구원받아서 영생을 얻는 것에 영적 표적이 맞춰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의 구하는 표적과 복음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의 표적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보세요. 심령 성전을 지금 주님은 조금 전에 심령전에 돈 바꾸는 자와 뭐 비둘기 뭐 온갖 그 잡동사니를 다 내어쫓잖아요. 이것이 바로 심령 성전을 헐어버리는 거예요. 영적으로. 왜요? 그동안에 세워놨던 이 율법의 틀이 깨지잖아요. 이것이 바로 심령 성전을 허는 것인데 사흘 동안 바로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다시 일으켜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주님이. 근데 이 말귀를 못 알아듣는 이 유대인들은 뭐라고 그랬냐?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 지었거늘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43년 동안 지었던 그 돌성전인데 3일 만에 일으킨다. 영적 유대인들은 물리적인 현상으로 봤고 제자들은 영적 현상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해서 율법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은 현상을 보게 돼 있고 복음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심령 성전의 구원의 표적을 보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영적 원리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볼 수 있는 영계가 열려야 됩니다. 이것이 계시의 영이 임해야 되는 것이고 아들의 뜻대로 계시의 영을 받은 자 외에는 하나님을 아는 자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도 계시의 영만 얘기하면은 이단 취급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에요. 계시의 영을 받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몰라. 오늘부터 여러분은 계시의 영을 사모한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 말씀에서 여러분은 두 가지를 발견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첫 번째는. 그럼 두 번째는 뭘 발견해야 될까요? 나도 내 십자가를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었던 영혼이 다시 부활해야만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동참하지 못하면 예수님의 부활만 바라봐서 여러분이 구원받아요? 아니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난 영적 부활을 체험한 자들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육체를 가리킨 것만 말씀이 되죠. 두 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내 말씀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 내가 없으면 성경은 나한테 있으나 마나요. 하나님도 있으나 마나요. 이 말씀이 나한테 와야만, 내 것이 돼야만 내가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이때까지도 영적으로 못 깨달았대요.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야 확실히 깨달은 거야. 자, 이것은 바로 진리의 성령이 임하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깨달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계시영을 받은 자 외에는 하나님을 아는 자가 없어. 이 영적 깨달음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는 게 뭐예요? 영적 깨달음이란 말이에요. 깨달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야. 지식으로 아무리 알아봐요. 바리새인이고 서기관이고 유대인들이 되고 말지. 영적으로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야 됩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 이름을 믿었으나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참 놀라운 말씀이, 많은 사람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믿었어. 우리가 표적을 보고 믿으면 바리새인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제 뒤에 가면 이제 나옵니다만은 오병이어의 기적도요. 기적을 일으킬 때 두 가지 무리로 갈라집니다. 5,000명이 먹고 12바구니가 남았잖아요. 이것을 영적으로 몰랐기 때문에 그 남은 것을 자랑하죠. 진리의 말씀이 남으면 됩니까? 다 먹어야지. 남겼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 구원받으면 5,000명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5,000명이 먹었는데 떡이 남았어. 다 먹어야지. 그거 다 구원을 받는데 남았어. 그래서 그 다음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님을 물질로 해는 임금을 삼으려는 무리와 배를 타고 바다로 들어가서 연단과 경건을 부리면서 주님의 뒤를 따르는 제자들로 나누어지게 돼 있어요. 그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 보세요. 성경 말씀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5,000명이 구원받았다고 설교하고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말씀에 떡이 12바구니가 남았던데 그 남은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것이 다 그들에게 먹었다. 5,000명이 다 그것을 먹었다면, 주신 말씀을 다 받아들였다면 다 구원받고 그리스도의 제자와 신부가 됐을 거예요. 다 못 먹기 때문에 그 못 먹은 자들은 영적 어린아이와 부녀들이 있었죠. 그들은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 5,000명 중에. 그래서 세상 임금 삼으려는 무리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지금 설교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영적 모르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의 피를 토하고선 거품을 물고 설명하고 있는데 순 엉터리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5,000명 구원받았다고 어디 성경에 나와 있습니까? 5,000명이나 먹었는데 떡이 남았어. 물질의 떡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의 떡을 먹어야 사는 우리가 떡을 남긴다? 그러면 구원받을 준비가 덜 됐다는 얘기야, 아직도. 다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남김없이 복음은 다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표적을 보고 믿는 사람과 다른 거죠.
예수는 그 몸을 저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알았어. 사람의 심령을 다 알아요. 그리고 또 친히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아심으로 사람에 대하여 아무 증거도 받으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에게 증거 받을 필요가 없어요. 주님은 왜요? 말씀의 본체고 생명의 본체인데 누구한테 뭘 바랍니까? 오병이어의 기적, 여러분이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이 심령 청소를 한 다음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은 율법적인 믿음에서 헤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떡을 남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떡을 남기면 절대 안 돼요. 다 받아 마셔야 돼요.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을 흘렸다. 그것은 혈루증의 여인이 되는 거야. 영적으로 말씀을 알아야 오병이어의 피를 토하고 침을 튀기면서 설교를 할 수 있지. 그것도 모르고서 그냥 오병이어의 자랑만 지떡했지. 왜 구원을 못 받고 왜 거기서 두 분류로 갈라지는지 그걸 설명 못 해주고 있으니 오리는 갔는데 십리를 동행하지 못하고 있는 영적 상태라는 것을 그들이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오리까지는 들고 가. 그게 오병이어 기적까지는. 근데 그거를 율법과 복음을 갈라 쪼개서 세상 임금을 삼으려는 무리와 그때 제자와 신부가 되려는 무리가 갈라진다는 것까지 가야 십리까지 가는 거죠. 이런 영적 원리를 저의 여러분이 깨닫고 정말로 복음이 그러한가, 말씀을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삼아하면서 자기 심령 성전을 깨끗이 청소해달라고 기도하는 한 주가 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심령 청소에 대해서 말씀의 떡을 떼어 싸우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한 주 동안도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여 자신의 심령 성전을 깨끗이 청소하는 한 주가 되어 그때 제사장과 신부가 되고 자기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영적으로 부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아들이 구하지 못한 것 있을지라도 주님이 눈동자같이 찾으시고 기름 부으시고 축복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기도시켜 주셔서 영광의 주를 만나는 귀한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영광의 주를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